선시는 일본의 파격풍 선시의 거장인 잇큐소준의 진짜 스승입니다. 입으로는 진리를 지껄여대는 이 속임수여, 권력자 앞에서는 연신 굽실거리네. 이 막된 세상에서 진짜 스승은 금난 가사를 입고 앉아있는 은방의 미인들이네. 원제는 은방송 이욕 득법지식입니다. 설두고칙 장기만 일용절요 공대관 영연세상 선지식 은방아녀 착금난. 여기서 고칙은 옛 선승들의 문답, 즉 선의 공안을 말합니다. 선지식은 훌륭한 스승이고 금난은 금난 가사, 고승 대덕이 입는 옷을 말합니다. 근엄한 성직자의 옷을 입고 마음속으로는 온갖 사악한 짓을 도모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솔직한 저 창녀들이 더 위대하다. 배울 것이 있다면 그녀들에게서 배워야 한다. 성직자의 탈을 쓴 이 위선자들에게는 이제 더 이상 배울 게 없다. 입으로는 진리를 지껄여대는 이 속임수여, 권력자 앞에서는 연신 굽실거리네. 이 막된 세상에서 진짜 스승은 금난 가사를 입고 앉아있는 은방의 미인들이네. 잇큐소준의 선시 진짜 스승이었습니다. 이번 선시는 일본 파격풍 선시의 거장 잇큐소준의 복사꽃 그림을 보며입니다. 보는 곳마다 풍류요 깨달음이니 복사꽃 한 송이가 천금보다 귀하네. 봄기운에 취하는 서왕모의 얼굴이여, 난 그녀와 울고 웃는 오늘 밤을 언약하네. 원제는 견도화도입니다.
견처풍류 오도심 도화일타 가천금 요지왕모 춘풍면 아약수인 운우음. 여기서 요지는 주나라의 목왕이 서왕모를 만났다는 신선경을 얘기합니다. 수인은 시인을 말하고 음은 정사 도중의 신음소리를 말하죠. 복사꽃을 보고 영훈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복사꽃을 보고 잇규는 운우의 정을 깨달았죠. 영훈과 잇규, 과연 누구의 경지가 더 높은가요? 두말할 것도 없이 잇규의 경지가 더 높습니다. 잇규는 지금 생명의 바다에 접근하고 있기 때문이죠. 깨달음은 이 생명의 바다에 있는 한 조각의 물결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보는 곳마다 풍류요 깨달음이니 복사꽃 한 송이가 천금보다 귀하네. 봄기운에 취하는 서왕모의 얼굴이여, 난 그녀와 울고 웃는 오늘 밤을 언약하네. 잇큐소준의 선시 복사꽃 그림을 보며 였습니다. 이번 선시는 일본 파격풍 선시의 거장 잇큐소준의 수선화 향기입니다. 신비로운 저 비너스의 언덕을 오르나니 밤 깊은 옥 침상에 꿈마저 아득하네. 꽃망울이 터지려는 한 줄기 매화나무 아래 수선화 가녀린 허리를 안네. 원제는 미인, 음, 유수선화 향입니다. 초대응망 갱응반 반야옥상 수몽간 화탄일경 매수하 능파선자 요요간.
여기서 초대란 초나라의 정자, 여자의 알몸을 말합니다. 반은 올라가다, 수몽은 근심 어린 꿈을 말하죠. 타는 꽃이 피다, 능파선자는 수선화입니다. 요는 두르다, 요가는 허리의 둘레를 말합니다. 잇규의 가풍은 전무후무합니다. 여인의 알몸에서 수선화 향기를 맡고 그 음액을 감롯으로 빨아먹는 이 짐승의 행위, 도대체 이런 가풍이 어디 있단 말인가? 신비로운 저 비너스의 언덕을 오르나니 밤 깊은 옥침상에 꿈마저 아득하네. 꽃망울이 터지려는 한 줄기 매화나무 아래 수선화 가녀린 허리를 안네. 잇큐소준의 에로틱 선시 수선화 향기였습니다.